뭔가를 이기고 말겠다는 참새인데요. 자바스크립트 언어 중에 하나인 쓰리제이에스를 제가 올린 적이 있잖아요. 그거를 좀 해보고 싶어가지고 지금 어제는 한 네 강 들었는데 아직 실습이 딱히 나오지 않아서 그냥 듣고만 있어요. 아직 십오 퍼센트밖에 못 들었습니다. 근데 아무튼 제가 자바스크립트를 하-, 대학교 다닐 때 조금 배우긴 했는데 이게 대체, 이게 대체 뭐라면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 니코쌤의 말에 따르면 에이치티엠엘과 씨에스에스를 알아야지 자바스크립트가 왜 필요한지 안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그러니까 에이치티엠엘은 파일이죠. 어떻게 보면 확장자잖아요. 뼈대는 자바스크립트고 근육은 씨에스에스다라고 말씀해 주셨고 거기다 자바스크립트가 조금 들어가면 세련돼 보인다 그런 느낌으로 제가 이해를 하긴 했어요. 그래가지고 예전에 당산화실이라고 서울에 영등포구청이랑 당산역 사이에 당산화실이라는 데가 있었는데 브이로그에도 이렇게 올렸었거든요. 화실 가는 영상. 근데 거기를 다시 다니려고 결제를 했어요. 한 달에 십삼만 원이래요. 근데 지금 컴퓨터 활용 능력 일 급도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이걸 하는 이유는 제가 전기기사를 꼭 따보고 싶거든요. 저도 왜 이렇게 전기기사를 따고 싶어 하는지 저도 잘 모르겠는데 이걸 꼭 따고 싶어가지고 액정 타블렛을 또 새로 사주셔가지고 평소에는 어, 타블렛으로 그림 굳이 내가 기획했던 거 아니더라도 그리고 싶은 거 계속 그리면서 손을 좀 풀어서 어, 이제 나중에 한 번에 팍 그려야 될 때가 있잖아요, 사람이.
비싼.
그 연마를 해놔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어, 아, 어, 오늘 새벽에도 일어나가지고 좀 허접하지만 낙서 같은 거 찌그렸던 것 같아요. 제가 좀 죄송한 마음에 다음에 또 떠들게요. 안녕.